My turn to play.
4클뚝이 좀 사기 같음. 455 괜찮을 듯. 455 할까?
예.
455로 이제 다음 시즌 시즌캡 바로 그냥 일주일 컷 내버리고 옷돈대.
좋아요.
자, 다음 시즌은 진짜 뻘짓거리 안 하고 바로 하겠습니다. 시즌캡.
제발요. 저희 일 두 번 하잖아요.
아니 근데 키케님 처음에 같이 안 하기로 했잖아요.
제가 언제요? 같이 하기로 했잖아요. 제가 같이 하자 했는데. 왜
아, 그랬나요?
나한테만 그러는데.
알았어요. 다음 시즌은 바로 <laughs> 다음 시즌은 바로 할게요.
내가 안 놓쳤다고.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예 스폰 없는 것 같아요.
뭐가 없다고요?
스폰이요.
아, 스폰.
그것도 안 올라갔어요?
노트북? 까비.
3보스 나왔고. 어떻게 레이더 기지 가보실?
네, 가시죠.
네.
레몬차 필요한 사람?
저요?
네. 호텔 가서 킹룸 따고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다음 판에. 기밀의 맛을 볼 수 있는 건가요? 어? 야, 황폐마을인가?
아니요?
Place.
아, 맞네. 저기 사운드 있다.
어디요?
황폐마을.
황폐마을.
저희 먼저 볼래요?
목소리. 예예예.
터널 쪽으로 뛰는 것 같았거든요. 소리가 점점 멀어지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아, 마을 들어가면 빡센데. 만들 브릭도.
추락 지점. 누나 화살.
근데 마을
나 찍혔어?
어디 쪽이에요?
우리 진행 방향으로 해서 날라온 거 아니에요?
마을이죠?
그런 거 같은.
마을에서 아니에요.
내 앞에 사운드 있어.
위에 있다, 위에.
마을 쪽에서 날린 거 맞아. 여기 쏘고 있어.
아니야, 위에 있어, 위에.
어?
This way.
아, 두 팀, 두 팀, 두 팀. 두 팀이야. 내 앞에 한 팀이랑 마을 한 팀. 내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면 침대님 쪽인데?
아, 앞에, 제 앞에 시체 있어요?
네.
Take everything you need.
여기 시체 있어요. 바로 앞에.
네, 사운드죠?
틈새로 보인다고?
8좀요? 8좀?
응?
방향이요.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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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Better check the
핑!
빨, 빨, ping.
날렸어, 날렸어.
enemy located.
아, 좀,
텐트 안 보여. 우리 좀 멀어.
확인. 나 버틸게.
자, 왔어? 왼쪽에 있나요? 그 정면? 보고 있는 방향?
모르겠어요.
아예 another 같아요?
넘어지면,
근데 마을에 한 팀 있었다며.
예, 예.
여기서 뭐 정비하는 소리 났는데? 밑에!
아이.
Time to meet the swarm.
바로 밑에.
봤어? 하나 기절.
Trust me, I won't miss a beat.
처음에 잡았던다. 처음에 잡았던데.
위쪽이구나.
제 앞에. 와, 잘 쏜다. G3 톡식이에요. 4대 맞춰놨어요. 열핑 꺽자 뒤.
전멸.
이러면 한팀 전멸. 이제 윈능에 생각해야 돼요. 아까 도꼬님 저랑 올 때 봤던 애.
윙윙이?
윈능.
인능 얘네야, 얘네.
아니야, 얘네 3명이었잖아요.
예.
위에 시체 하나 더 있었어요.
이거
아, 그래요?
밑에 로켓병 소리 아닌가? 야야, 아미야 올라온다.
맞아요. 맞아요.
야, 만델브릭 팀?
확인.
와, 상태 너무 안 좋은데?
아, 얘 뭐야? 만델 올라와요? 아미야 초입까지 왔어?
네.
사운드?
저 지켜요? 아, 안 지켰다.
뭐 날렸어요?
저한테 공 날랐어요, 루나공.
우리 너무 퍼져 있거든?
이거 우리 거 아니지?
모일까? 네.
저희 쏘는 거 아니에요.
여기 하나 보인다.
아, 발견? 여기 하나.
Come here.
하나 기절?
아, 꽃님 저거 붙일게요.
저 핑 보이지?
저 걸려가지고 정비 중. 루나공 날려드릴게.
나 쭉쭉 돌릴게 그냥.
네. 내가 그럼 도꼬님 자리 할게.
건물 안에 있어요, 얘네.
네. 이거 말라 죽여야 될 것 같아.
응. 궁 넣어줄게. 맞어?
Dragonflies are fighting. That's how it's done.
전멸.
나이스.
나이스. 으따 맛있다.
와, 너무 맛있는데?
네.
와, 이거 말 안 된다.
<clears throat>
와, 너무 맛있다.
Take this one.
여기 이거 레몬차 있어요?
Never mind.
네, 가져갈게요.
혹시 갑바 괜찮은 거 있으면 저 좀.
갑바는 깨졌는디.
아, 수리할 수 있어요. 수리했을 때 내구도만 괜찮으면 되니.
얘는 별로고. 잠깐만. 아, 얘는 3클이네. 얘네 한 팀 잡았어.
여기서 잡았어요.
네. 이거 오크가 먹어도 되나요?
어, 네, 드세요, 드세요.
감사합니다.
Enemy chopper approaching. Find cover.
만들 지금 0이죠?
어떻게 먹어야 돼?
가볼게요. 네, 0.
파츠를 떼야 되나? 그냥?
제가 이거 스크롤 할 때마다 핑이 찍혀가지고 잘못 찍히거든요.
아, 이럴 때 리볼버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longbow는 지도 위치.
리볼버 드릴까?
어? 네!
알게.
이거 드실래요?
Anyone want this?
네.
뭐요? 안 깨지는디? <laughs> 하나밖에 안 깨지네, 파츠가.
해봐 여기네.
<laughs> 아이씨.
아, 아쉽네. 아, 이거 리볼버에 그거 안 달린 거 아니에요?
몰라요. 저 방금 주운 거라서.
아, 그게 안 달려있네. 템 낄 수 있는 parts가.
아, 그래요?
예. 갑바가 쓸만한 게 없네요.
괜찮은데?
아, 저 일단
Enemy chopper is withdrawn. Situation clear.
그 키키님이 주신 거 먹었는데
예, 예.
상자가 그렇게 좋진 않긴 해요.
일단 다 먹은 듯. 이 뚝배기들 좀 남거든요?
Hey, come and check this out.
흑백이 남아요?
예. 청음뚝 새 거랑
이건 좀 챙겨야겠는데?
청음뚝 새 거 챙기셈. 야, 이건 내 거구나. 아, 가방이 작은 게 아쉽다. 리그 남는 거 있나요?
모르겠어요.
전 작은 거 끼고 있습니다.
오케이.
어, 잠깐만. 아니구나.
에?
왜요?
도꼬님 왜 멈추셨지?
불안하다.
축배를 들어라. <laughs>
뭐 드셨길래?
샴페인.
아, 축하드립니다.
25에 오클탄?
이거 하보크 레이더 기지 애들 잡고
해.
노바역에서 decoding하고 나가시죠. 한번 뿌려주실?
이게 맞다.
Dynamic train is leaving soon. Hurry up if you want to take a ride.
있다. 다음 눌렀어요.
에. 어?
Move to this place.
스케바가 누구 싸요?
Watch out for ambushes.
왼쪽 밑에 쐈다.
왼쪽 쏜다. 이격에 연막 연막.
Let's rock!
도망갔는데?
1렙이에요?
어, 빵대.
Enemy chopper is climbing. All clear.
Watching.
Nice. 기절인데.
Reloading.
야, 130m.
또 있어요?
아, 하나 봤어요.
Target located.
먹죠? 먹어도 될 듯?
나 연막 쳐줄게. <clears throat> 내 피는 왜 이래?
나 변전소 안에다가 한번 날려볼게요.
여기 위에서 발소리 나는데? 아닌가?
아까 화살 뿌린 거 아니에요?
아, 나갔어요 일단.
어.
오케이 오케이.
와우. 뭐야?
맛있나요?
크리스마스 선물 앞당겨 받은 느낌인데요?
왜요? 진짜로? 궁금한데?
아, 살짝 근들갑이 섞여 있긴 한데요.
소소하구만. 킹룸 열려있나요?
닫혀 있어요.
와우. <clears throat> 네, 동코님, 저 디코 있지요. 디코 치면 나옵니다.
호텔 아예 안 털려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Decoding has begun.
킹룸 들어가겠습니다. 슛. 그런가 진짜? 와, 소파 책상 하나도 안 나온 거 봐. 금고에 맛있는 거 들어있나 보다. 따라라 따라라 따
어? 대표님 decoding 안 하시게요?
아니요?
짜작.
이거 바꾸고 가려고요.
시간이 되나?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이거 기상 센서인데?
어떻게 알죠?
저 해켰어요.
이젠 숨길 마음이 없구나.
<laughs>
슛. 떴냐? 어? 아,
오늘 그 부두에 있는 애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부두 부두. 레몬차 또 나왔다. 이러면 다 먹은 건가?
어, 뭐야? 아, 여기서 못 올라가는구나.
네,
아니 근데 님들 왜 다 거기 있음?
저 8번 밖으로 가고 있어요.
저 가고 있어요.
와, 이거 8번 진짜 너무한다, 자리.
<laughs>
아니, 롱보우에서 차라리 빨가방을 가지고 다녀야겠는데?
그러니까요.
진짜 빨가방 메고 올만한데? 좋다. 다들 얼마임?
130.
어?
저 200, 저 220.
예?
케케님 4칸 돼요? 4칸?
아, 안 돼요. 저래 안 돼요.
왜요?
꽉꽉 먹었어요, 저도.
4칸 만들어 보셈.
네 칸? 만들었어요.
여기.
Anyone want this?
왜요?
감사합니다. 와우.
왜요?
좋다, 삭스.
좋다. 삭스. 이게 삭스지.
예?
네?
왜요? 삭스가 왜요?
삭스가 왜요? 아, 야, 레몬차, 레몬차.
Move to this place.
좋다.
Let's get
아, 일로 이미 한 팀 나갔구나.
<clears throat> 이게 양말이지. <laughs> 카라스님 안녕하세요. 좋다.
좋습니다.
롱보우 맛있노.
We could have done more.
아이고, 영상원 감사합니다. 와우. 어우, 감사합니다. 익명의 후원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씨, 누구냐 이거. 야씨. 누구세요 그때 저분?
여기가 진짜 핵만 없으면 재밌어요.
삭스.